기록 좀 부탁드립니다. 잠언서 이십구 장 일 절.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우리가 첫 곡, 우리가 찬양할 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여러분 이 찬양이 우리에게, 아니 정말 목사에게, 하나님 제가 목사로 살면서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 앞에는 당당하게, 그러나 가난한 자, 아픈 자, 어려운 이웃들을 향해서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제가 그런 기도 늘 하고 있습니다. 목이 곧은 사람, 교만한 사람이죠. 바리새인들처럼 거들먹거리고 그리고 인사받기 좋아하고 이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찬송가 이백십이 장의 찬송이 정말 우리의, 우리의 마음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 말씀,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겼기 때문에 죄인이 의로워진 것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그래, 믿음으로 사는구나. 이 신층이 믿음으로 의로워진 것을 아는 그런 사람, 겸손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공동체는 즐겁고 기쁠 수밖에 없습니다. 홍은제일교회가 기쁘고 즐거운 이유는 우리 모두가 겸손함으로 내가 하나님 의로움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죄인일 뿐입니다. 그렇게 낮아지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 있을 때 공동체가 기뻐하고 즐거울 수밖에 없겠죠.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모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기쁘고 즐거울 수 있는 이유는 은혜를 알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의인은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 구원하신 그 은혜, 주님의 은혜, 그것만 생각해도 기쁘고 즐겁지 않습니까? 의인은 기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성경 말씀 오늘 육 절 말씀해 보세요. 의인은 후, 후반절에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여러분, 인생이 기쁘고 즐거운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누리고 사는 삶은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운전하면서도 노래하고 기뻐하는 것, 여러분 일하면서도 기뻐하고 노래하는 것, 우리 교회 청소하시면서 그리고 교회를 깨끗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는 사역들을 할 때 찬양을 틀어놓고 노래를 하면서 그렇게 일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는 분들이 있으면 너무 감사해요. 너무 존경스럽고요. 그리고 우리 교회 건물 곳곳 뭐 풀을 뽑으면서도 저 성전 꼭대기 옥상에 물이 새는지 살펴주면서도 억지로 할 바에는 하지를 마시고요. 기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 방에 와서 아, 목사 여기서 늘 예배하고 여기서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데 제 방에 찾아와서 막 닦아주시고 그렇게 쓸어, 쓸어주시고 이런 거 기쁘게 해주시는 거 볼 때 제가, 제가 부끄러워서 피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의인은 기쁘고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 인상이 늘 막, 막 인상 쓰고 다니고 막 짜증내고, 아이 뭐 우리 교회가 나한테 뭐 이렇게밖에 안 해주나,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왜 저래 막 이러고 막 제가 막 인상 쓰고 막 이러면 <laughs> 공동체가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처럼 백성이 즐거워할 수 없죠. 여러분, 아빠가 인상 쓰고 있는데 어떻게 가족들이 이렇게 막 웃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내가 피스메이커, 아, 내가 평화의 도구가 돼야지. 그래, 내가 늘 웃어야지. 나라도 웃어야지. 내가 즐거워야지. 그래, 내가 우리 분위기, 우리 가정 내가 살려야지. 이런 사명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웃는 얼굴에 뭐 못 뺏는다고 여러분 웃읍시다. 웃어요. 어떤 교회 보니까 웃는 교회가 표어더라고요. 웃는 교회. <laughs> 웃어야죠. 웃어야지. 여러분 좀 웃으세요. 지금도 심각하게 날 쳐다보는 안천년 집사님 좀 웃으세요. 안 웃으시면 집사님 얼굴 무서워요. 눈이 너무 커가지고. 우리 교회 나보다 눈 큰 사람 딱 한 명 봤습니다. 안천년 집사. 제가 원래 눈이 커서 일부러 여러분 놀랄까 봐 제가 반쯤 뜨고 다니는데 <laughs> 웃으셔야 됩니다. 웃으셔야 돼요. 이렇게 웃으시니까 좋지 않습니까? 그래도 안, 안 웃는 인간은 뭡니까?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웃으시라는 게 웃으셔야죠. 아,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아셨죠? 칠 절 말씀. 또한 우리의 타, 태도를 얘기합니다. 지도자의 태도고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태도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의인은 우리가 의인이라고 인정함을 받아야죠. 그렇다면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태도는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준대요. 여러분, 우리의 제가 제가 이런 표현하지 않습니까? 내 눈 주의 영광을 보지만은 내 마음의 눈은 저 아래쪽으로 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물은 아래쪽으로 흘러서 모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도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자비와 우리의 긍휼이 가난한 자들, 아파하는 자들, 신음하는 자들에게, 그리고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그렇게 가난한 자의 사정을 살피는 겁니다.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우리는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아픔을 보고 어떻게 그냥 지나칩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어떤 사연을 듣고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실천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정말 귀한 분들이라는 것이죠. 팔 절 말씀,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여러분, 겸손하지 못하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은혜를 모르면 자꾸 자꾸 러프해야 돼요. 거칠어져요. 그리고 자꾸 소리도 커지고 자꾸 화가 나오고 분노가 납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내가 장로인데 나한테, 나한테 이런 식으로 말을 해? 내가 장로인데, 내가 목사인데, 아니 나한테, 내가 권사인데 나한테 이런 식으로?
아니, 아무것도 아닌데 자꾸 화를 드러내려고 그러고 은혜로 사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마치 공로로 살 것 같고 내가 여기까지 내가 이 직분을 받은 게 마치 수고해서 마치 진급 진급해서 올라간 것처럼 생각하면 자꾸 서운해지기도 하고요. 화를 내기도 하는 겁니다. 내 나이가 몇인데 내가 지금 내 직분이 뭔데 말이야. 나한테 이런 식으로 말을 해? 자꾸 분을 일으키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그래요. 아니, 아니 내가 가장인데 나한테 이것들이 나를 몰라줘? 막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자꾸 화가 일어나죠. 제가 그래서 오늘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전 세계에도 꼭 우리, 우리 나라 사람들만 있을 것 같은 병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것도 이제 학술지에 올라갔을 정도인데요. 화병, 화병, 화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니, 막, 막, 막 뭉클하게 올라오는 거예요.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뜨거워지는 거예요. 막 혈기가 확 올라오는 거죠. 그리고 어디 가슴이 자꾸 응어리가 져가지고 이 화병이라는 것이 우리 고유의 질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화, 그리고 우리의 노, 우리의 분노를 다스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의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으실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의 화, 우리의 분노를 다스리는 약을 처방해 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치약이 아니라 구약 신약에 있는 분노를 다스리는 열 가지 성경 말씀을 제가 처방을 열 가지를 쭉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미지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한 이번 주일날 삽지로 넣어드릴 겁니다. 성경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 이런 거죠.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이런 말씀 열 가지 처방이 되는 말씀을 제가 어제 정리를 했거든요. 제목은 화, 분노를 다스리는 성경 말씀. 오늘 보내드릴 거니까 읽으세요. 신약에는 이런 말씀, 구약에는 이런 말씀이 있구나. 그래, 전도서 칠 장 구 절에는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자꾸 말씀을 보는 거예요. 그래, 말씀에 사람 말은 안 믿어도 하나님 말씀 믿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그래, 이 모든 악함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거 다 버려야지. 말씀대로 살아야지. 열 가지 말씀 꼭 보내드릴 테니까 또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 팔 절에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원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내 안에 노와 분노와 이 혈기 하나님 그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거 인간적으로 내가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은혜 받으면 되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를 전혀 다른 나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일 절 말씀에 자꾸 노를 드러내고 분노하는 사람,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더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여러분, 저도 저도 혈기, 전이, 저를 표현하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할게요. 제가, 제가 성격이 더럽습니다. 저도 이게 더러운 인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말씀을 부여잡고 사니까 좀 다듬어 주시는 거, 이게 은혜거든요. 하나님, 나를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자 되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고, 슬기로운 자가 이 노를, 분노를 다스릴 수 있다고 했으니 하나님, 내, 내 감정을 하나님 억제할 수 있는 절제의 은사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가 여기 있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그래, 우리가 서로 닮아간다 그랬지 않습니까? 서로 사랑하니까. 이야, 우리 홍은제일교회는 항상 부드러운 교회, 친절한 교회, 항상 웃는 교회, 축제가 되는 교회, 어, 뭐 죽을 일 없습니다. 울을 일 없습니다. 우리는 죽어도 사는데 부활의 생명과 영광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인데, 우리가 인상 쓰지 말고 웃으면서 그냥 즐겁게, 세상 사람들이 보면 아, 왜 저렇게 가벼워? 뭐가 저렇게, 아니 가벼워도 좋겠습니다. 집안에 좀 이렇게 푼수 같은 형님이 있어야지 동생들이 이렇게 부드러워지거든요. 제가, 우리가 삼형제 중에 제가 맏인데 제가 막 인상 쓰고 있으면 애들이 안 모이더라고요. 웃어야 모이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막 이렇게 괜히 오버를 해야지 모이더라고요. 그런 겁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 의로운 자, 지혜로운 자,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 특별히 오늘 육이오 칠십일 주년이 되는 날인데, 아, 특히 가난한 자들에 향한 좀 마음들 잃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행복하기를, 평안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